디럭스 로보 유니버스입니다. 와, 씨, 이렇게 토큐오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잠깐, 비율이 너무 좋은데? 로보 유니버스의 제품들끼리 커스텀이 돼요. 그래서 작품을 초월한 합체 놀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분붐저 본편에서도 커스텀 합체가 몇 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재현해보겠습니다. お願いお願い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자, 오늘은 슈퍼전대 제품을 리뷰할 건데요. 바로 디럭스 로보 유니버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토큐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제 디럭스 로보 유니버스가 뭔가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슈퍼전대 시리즈 있죠. 파워레인저. 예전 작품들의 메카들을 좀 새롭게 해서 내놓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로보 유니버스의 제품들끼리 커스텀이 돼요. 이게 프레임이 같은 프레임을 공유해서 섞어서 막 조합을 할 수 있어요. 다른 시리즈끼리. 그러니까 본인만의 custom mecha를 만들 수도 있는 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작품을 초월한 합체 놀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로 발매한 토큐오를 구매했어요. 이제 첫 번째는 고온자의 엔진오고요. 왜 토큐오를 구매했냐? 비율이 디럭스보다 좋아요. 이 로보 유니버스가 좀 저가형으로 나온 거긴 하거든요. 근데 디럭스보다도 비율이 훨씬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기존 기믹들 있죠. 토큐오 같은 경우는 열차잖아요. 열차 다섯 대가 그 나뉘어져 있는 게 재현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직접 빨리 보여드려야 하지 않나. 자, 이렇게 박스 앞면을 보시면 토큐오의 모습과 토큐 일 호 모습이 나와 있죠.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열차 다섯 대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그 반대쪽 옆면은 숫자 이 번 써있고 토큐오 해가지고 이게 앞으로 나올 시리즈들도 다 이런 식으로 될 건가 봐요. 좀 여러 개 모아서 쭉 정렬해 놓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박스 윗면은 열차전대 토큐저 로고가 있죠. 그리고 뒷면 기믹 설명이 나와 있죠. 자, 그럼 빨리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꺼내게 되면 이거 알아두셔야 할 게, 네, 보시면 알겠지만 분붐저식 포장이죠. 아, 진짜 이게 뭐냐, 어? 자, 일단은 좀 꺼내 볼 건데, 오, 자, 일단 요 연두색 그린 레시아인가요, 이거? 자, 이번엔 블루 레시아. 네, 이렇게 있고요. 오, 레드 레시아. 오, 근데 이게 아직 파츠를 다 꺼낸 게 아닌 것 같아. 자, 옐로우 레시아. 어, 이렇게 꺼냈고요. 네, 핑크 레시아.
예, 그거구나. 어, 골반이 이렇게 있고요. 아, 이거는 그거네. 그린이랑 블루 레샤 요 앞부분. 어. 그 다음 이 무기까지, 아, 네, 무기까지 이렇게. 자, 뭐 일단은 어, 얘네까지 좀 연결을 해줄게요. 자, 요 파츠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얘 블루 레샤도 이렇게 끼워주고, 아, 요 골반은 얘를 요 레드 레샤 요거를 이렇게 열어요. 여기에다가 연결을 시킨다. 요 무기까지 이렇게 끼워주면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열차들을 다 꺼냈습니다. 레드 레샤, 블루 레샤, 옐로 레샤, 그린 레샤, 그리고 핑크 레샤까지 해서 각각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진짜 합체 기믹까지 그 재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물론 기존 디럭스보다는 좀 퀄리티가 떨어지긴 하는데 이렇게라도 좀 재현을 했다는 게, 이게 심지어 호환성도 좋고 다른 거랑. 아까 그 골반 프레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폭상전대 분붐저의 뷴뷴 마하로보. 어, 이제 뷴뷴 마하로보 리뷰를 할 당시에 과연 요 프레임은 어떻게 쓰이는 건가 좀 궁금점이 많았는데, 그게 디럭스 로보 유니버스랑 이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분붐저 본편에서도 엔진오랑 토큐오 커스텀 합체한 게 실제로 나왔죠. 그래서 이따가 같이 한번 합체를 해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기본적으로 토큐오를 만들어 봐야겠죠? 합체를. 열차 합체! 자, 우선 요 레드 레샤에 아까 무기를 다시 빼고요. 골반 다시 빼줍니다. 다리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요 레드 레샤를 분리해 줍니다. 삼 단 분리해줘요. 아, 이게 머리네. 이렇게 중간에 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째껴줘요. 그 다음 요 친구를 이렇게 돌려서 요 아까 앞부분 있죠? 어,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골반이랑 합쳐줘요. 네. 그 다음 블루 레샤 요 부분 있죠? 어, 여기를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 요 앞부분도 빼줍니다. 이제 요 위에 똑같은 조인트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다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뗐던 파츠 요 앞부분을 떼서 얘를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고 다시 여기 끼웁니다. 그리고 요 그린 레샤도 똑같이 어, 이렇게 다리로 만들어주고, 요 윗부분은 이렇게 빼서 요 앞부분도 떼가지고 이렇게 끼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연결을 해봅시다. 다리를 여기 끼워줘요. 네. 자, 이렇게 다리가 붙었고요. 요거 있죠? 얘네는 이제 요 양쪽에 끼워주면 됩니다.
오, 네, 좋습니다. 벌써 비율이 되게 좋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 얘네는 이제 팔이죠, 팔. 아, 얘네는 간단하네. 주먹을 돌려요. 여기도 주먹을 돌리고. 자, 그 다음, 아, 얘네를 살짝, 요 팔을 살짝 옆으로 이렇게 꺾어주고요. 옆에다 달아주면, 오! 자, 그리고 이제 머리 위에 끼워주면, 와, 씨, 이렇게 토큐오가 완성이 됐습니다. 와, 잠깐, 비율이 너무 좋은데? 뒤에서 보면 이래요. <laughs> 이거는 어쩔 수 없는데, 아, 그래도 앞에서 보면 진짜, 와, 이거는 비율이 진짜 깡패예요, 깡패. 제가 심지어 기존에 토큐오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네, 무기까지 끼워주면, 네, 됐습니다. 이렇게. <laughs> 근데 무기가 너무 짧아. 무기가 너무 짧은 게 문제야. 이제 디럭스 로보 유니버스는 같은 프레임을 다 공유한다 했잖아요? 껍데기들을 한번 좀 벗겨볼게요. 하면은, 네, 진짜 그 뷴뷴 마하로보처럼 프레임이 나오죠. 근데 이게 진짜 호환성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작품을 초월한 합체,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자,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토큐오를 한번 합체시켜 봤는데 뷴뷴 마하로보랑 한번 합체를 또 시켜봐야 하지 않나. 자, 여러분, 이렇게 뷴뷴 마하로보 준비를 했고요. 이제 분붐저 본편에서도 커스텀 합체가 몇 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재현해 보겠습니다. 프레임이 똑같다 보니까 그냥 요 외장만, 겉에 장갑만 이렇게 떼, 떼도 될 것 같아요. 팔은 아예 빼야겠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다리부터, 어, 일단 발부터 끼우자. 오, 야, 쏙 들어간다, 이거. 요 부분이 딱 맞아요, 그냥. 자, 완성했습니다. 뷴뷴 마하로보 토큐 커스텀. 오, 야, 좋다. 오, 이거 직접 보는 게 더 좋다, 뭔가. 예, 뒷모습은 이래요. 그래도 얜 날개가 있으니까 좀 가려줘서 좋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품을 초월한 합체가 가능하다는 거. 여기 이렇게 토큐 커스텀 만들었으니까 남는 파츠를 이쪽에 줘보자. 어, 이렇게 되네요. 나머지 쩌리 파츠들 모아서 해봤는데 이게 얘는 허벅지가 비니까 좀 없어 보인다, 토큐오 쪽은. 이런 게 되게 갖고 놀기 좋은 거 알죠? 이런 호환되는 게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그 가능성이 넓어지는 거니까 이런 게 되게 잘 팔릴 거야, 분명. 네, 그러면 자, 일단 이렇게 빼주고요. <laughs> 뷰인디! 뷰인디가 <laughs> 자, 뷰인디 원상복구 했고요. 토큐오를 다시 원상복구를 시켰습니다만 사실 토큐오 하면 꼭 해봐야 할 기믹이 있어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린 친구들, 뭐 대충 십사 세 이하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후는 보시면 안 돼요. 본인의 자녀분과 같이 보고 있다 하시는 부모님은 그 영상 꺼주세요. 이거 지금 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본인이 컸다 하시는 분들만 있는 거죠. 아, 이거 토큐오, 네, 문제의 그 장면 있죠. 그때 당시에 되게 화제가 되었던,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앞부분을 좀 떼볼게요. 이게 이렇게 펼쳐지긴 하거든요. 어, 아 <laughs> 벌써 이게 모양새가. <laughs> 근데 이거를 어? <laughs> 아, 이게 완벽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살짝 이거 걸칠 수 있어. 어? 부러졌다. 네, 이게 걸칠 수는 있어서 뭐 요런 식으로 되긴 합니다. 예. 이거 왠지 안 하고 넘어가면 또 댓글에 달릴까봐 제가 일부러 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뭘 자기도 해보고 싶었으면서야, 씨. 예, 분명 안 했으면, 어? 댓글에 어떻게 그 장면 재현을 안 해주실 수 있죠? 하면서, 어? 다들 또 댓글 달고 그런다고, 예? 그 제가 사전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디럭스 로보 유니버스 열차전대 토큐저 토큐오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와, 진짜 이거 비율이 너무 좋아서 보기가 좋아요. 이제 다음으로 출시할 게 고카이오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로보 유니버스는 사실 나오는 것마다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요즘 그렇게 형편이 좋진 않아서 어찌됐건 앞으로 계속 전개가 될수록 더 재밌는 시리즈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들 이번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아디오스.